저는 지금 기차역에 와 있고 아침부터 하이델베르크 가려고요. 여기 제가 지낸 숙소에서 기차 타고 1시간 반 정도 가면은 하이델베르크를 갈 수 있거든요. 소도시긴 한데 예쁘다고 들어가지고, 그리고 하이델베르크 성이랑 그 철학자의 길이 있는데 그게 되게 유명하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여기 온 김에 가보려고. 지금 하이델베르크 왔는데 일단 처음에 하이델베르크 성이 유명하다고 그래서 거기 가보려고요. 여기 곤돌라 타고 올라가면은 그 하이델베르크 성을 쭉 볼 수 있거든요. 전경을 쭉 볼 수 있어서 한번 타보려고요. 되게 한적하다. 지금 이렇게 언덕길 오르고 있는데 여기서 한 300m 가면은 매표소 있다고 그래서 곤돌라를 타려고 일단 가보려고요. 분위기가 약간 프라하랑 비슷해가지고 뭔가 예쁠 것 같아요. 뭔가 날 좋을 때 왔으면은 더 괜찮았을 텐데 겨울이라서 약간. 이게 지금 하이델베르크 성인데 빨간색 벽돌로 이루어져 있어요. 신기해. 티켓을 한번 사봅시다. 한참 걸어오다가 드디어 티켓 부스 발견했네요. 티켓 사고 그다음에 여기 케이블카 한번 올라가 볼게요.
라인 조금 내려가는 거.
아, 아니, 괜찮아요. <laughs> 위에 가서 그냥. 내려가고 있어요.
아까 여기를 위에를 올라갔다 왔는데 여긴 또 따로 또 돈 내고 입장을 해야 된다 그래서 굳이 그러고 싶지 않아가지고 그냥 성 입구랑 그다음에 성 내부만 둘러보고 그러고 그냥 전망대 좀 보다가 그러고 내려가려고요. 뭔가 굳이 5유로 더 내고 <laughs> viewpoint까지 올라가고 싶지 않아가지고 여기만 해도 충분히 이쁜 것 같아서 그냥 여기 좀 구경하다 가려고요. 성은 되게 이쁘네요. 뭔가 유럽 성이 다 거기서 거기라고 하지만 되게 저마다의 특징이 있어가지고. 근데 여기가 그래도 오늘 다행히 날씨가 좋아가지고 산책하기 좋아요. 날도 그렇게 많이 안 춥고 지금 사실 오히려 약간 더운 정도? 날씨가 너무 좋아요, 진짜. 너무 예쁘죠? 뭔가 피렌체 같기도 하고 프라하 같기도 하고 너무 예쁘다. 아, 너무 예쁘다. 내부는 못 들어가서 아쉽네요. 약간 안에도 뭔가 궁금했는데 그냥 아까 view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view 보는 게 진짜 힐링이네요.
좋아요, 좋아요. 딱 좋아요. 그러고 계셔? 하나, 둘.
이렇게 다리 같은 걸 건너니까 이렇게 광장 같은 게 이렇게 쭉 보여요. 신기하죠? 성 아닌 것 같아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광장 같은 데 지나가면은 이렇게 view를 또 볼 수 있는 viewpoint가 있어요. 근데 또 이렇게 보니까 겨울 분위기도 괜찮네요. 뭔가 삭막하지도 않고 생각보다. 성 내부가 진짜 궁금한데 뭔가 예뻤을 것 같아. 이렇게 풍경이 좋으니까. 날씨도 좋아가지고 구경할 맛도 나고 아침부터 되게 신선한 공기 마시는 것 같아서 기분이 좋네요. 성 안에 세계에서 가장 큰 오크통, 그러니까 와인통이에요. 신기하죠? 겁나 크다. 성 안에 이렇게 스낵도 파네요. 여기도 보면은 와인통이 크게.
Nächster Halt, Station Kornmarkt Altstadt, Endstation.
성구경 다 하고 이제 밥 먹으려고요. 배고파가지고. 여기 성 앞에 바로 한 식당이 있네요. 식당이 12시부터 연다고 그래가지고 여기 잠깐 식당 근처 광장 와봤는데 되게 예뻐요. 여기 위에 성도 보이고 교회인가? 성당인가? 아, 거리 되게 예쁘다 여기. 여기 되게 거리가 이뻐가지고 돌아다닐 맛이 나네요. 일단은 이거 딱 보고 밥 맛있게 먹으면은 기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밥 다 먹고 이제 다리 건너서 철학자의 길 가보려고요. 그래서 그 산책길 코스인데 되게 유명하고 그리고 하이델베르크 전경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한번 소화시킬 겸 가볼게요. 아까 그 밥 먹기 전에 봤던 그 교회에서 이렇게 쭉 올드타운을 지나야 돼요. 그러면 이렇게 다리가 보여요. 뭔가 진짜 도시가 예쁘다, 되게. 여기 다리를 건너면은 철학자의 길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가 지금 강인데 예쁘죠, 되게. 너무 예쁘다. 옛날에 그 프라하 까렐교 생각나네. 물론 좀 다르지만. 저기 아까 보았던 하이델베르크 성도 보이고. 아, 너무 예쁘다. 셔터를 멈출 수가 없어요. 이제 한번 철학자의 길로 한번 가볼게요. 여기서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오, 깜빡하고 지금 충전기를 안 갖고 와가지고 지금 이게 얼마나 버텨줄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다름슈타트로 돌아갈 때까지는 계속 버텨봐야 될 것 같아요. 근데 되게 여기 조용해가지고 왜 철학자들이 여길 걸으면서 사색을 즐겼는지 알 것 같아요. 이름 모를 낙서들이 있네. 계속 가봐야지.
와, 진짜 계속 <laughs> 오르막길이에요. 누가 후기에서 그러는데 옛날 철학자들은 체력이 진짜 좋았나 보다라는 거를 제가 본 적이 있거든요. 그런 후기를 본 적이 있는데, 왜 그렇게 말했는지 알 것 같아요. 지금 계속 돌밭에 계단에 오르막길에, 벌써부터 더워요 진짜. 목도리 벗어 던져버리고 싶은 심정인데, 쉽지 않네요 이게. 그래도 지금 view 보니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아직 viewpoint 온 건 아닌데 너무 예쁘다. 양이 다 있네. 아, 힘들어. 한 10분 돌밭을 뛰어 올라온 것 같네요 진짜. 그리고 지금 여기 viewpoint인데 view가 진짜 예뻐요. 영상으로 이게 안 담겨지는데 실제로 보면 진짜 예뻐요. 계속 이렇게 걷고 있거든요. 근데 진짜 날씨도 좋고 이게 풍경도 이렇게 쭉 보이니까 되게 산책할 맛이 나요. 이게 왜 이제 <laughs> 철학자의 길인지 알 것 같아요. 옛날에 많은 철학자들이 이제 이 길 걸으면서 이제 사색을 하고 뭔가 또 연구를 했겠죠. 그래서 지금은 이제 여기 독일 분들이 막 산책하고 이제 뭐 운동하고 막 그렇게 이제 공공의 장소로 이제 쓰이고 있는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여기. 잘 올라왔어요. <laughs> 조금 힘들었지만 그래도 잘 올라왔네요. 와, 꽃 피었다. 날이 따뜻하니까 벌써 또 벚꽃이 폈네. 벚꽃도 한 2년 만에 보는 것 같아요. 이제 슬슬 내려가 볼게요. 배터리가 이제 슬슬 <laughs> 없기 때문에 아껴야 되는 차원에서 촬영은 여기까지만 하려고요. 사실 하이델베르크는 하이델베르크 성이랑 그다음에 이 철학자의 길 요 두 곳을 방문하려는 목적으로 왔기 때문에 충분히 즐긴 것 같아요. 그래서 남은 시간 동안, 기차가 이따 5시니까 남은 시간 동안 그냥 천천히 하이델베르크 시내 구경하면서 그러고 다름슈타트로 돌아가려고요.
되게 그 미국성이 가까워서 거기라고 하진 않는데 저마다 특징이 있어가지고. <laughs> 감사합니다.
오.